목공 작업을 좀 하기 위해서 우마를 만들고 있습니다. 우마 뭐 어렵지 않죠? 이렇게 각각 약 십 도, 십 도 정도씩 잘라갖고 만들고 있습니다. 우마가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예쁘게 잘 만들어졌네요. 이 위에서 작업하면 되겠습니다. 완성된 우마로 작업대를 만들었고요. 예전에 제 차에 쓰려고 만들어 놨던, 어, 수전, 임시로 만들 거를 얘는, 얘는 다리를 만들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하고 다리를 여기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<laughs> 되겠죠? 내일 오는 목재 인데 비가 오니까 얘가 갑자기 생겼어요. 이게 전동으로 열렸다 닫혀라, 닫혔다 하는 거랍니다. 대박이네요. 아, 오늘은 육 일차입니다. 어제 비디오를 많이 못 찍었고요. <laughs> 비도 오고 막 난리가 쳐가지고 어제 시로 요 침상 두 개 만들었고요. 저 녀석이 여기 이렇게 테이블로 쓰여지고 또 여기 이렇게 끼워지면, 어, 침대로 변환하고요. 저 주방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자리할 예정인데 지금 짐 실느라 오늘, 어, 일을 다 해서 짐 실느라고 이렇게 일단 해놨고요. 자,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려고, 어, 준비하고 있습니다. 어, 무시동 히터에 딱 맞는 사이즈로 지그를 만들어 놨고요. 그래서 눈대중으로 하는 것보다 완벽하겠죠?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놓고 잘라내겠습니다. 깔끔하게 지그 만들어 가지고 깔끔하게 뚫어놨습니다.